중앙아프리카의 대평원 가운데 위치한 키부 대호수. 콩고민주공화국, 르완다에 면하고 있으며, 남쪽으로 탄자니아에 가깝습니다. 화산활동이 빈번하여 지형의 변동이 많고 수중생물군이 취약합니다. 이 대호수의 연안을 중심으로 세계 최대 곤충 중 하나인 흰점박이 골리앗대왕꽃무지가 서식합니다. 크기는 최대 10cm로 꽃무지류에서는 가장 대형이며, 서부의 참골리앗, 흰무늬골리앗, 노랑무늬골리앗, 동부의 동부골리앗과 함께 세계 최대 곤충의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속명 Goliatus는 성경에 나오는 다윗과 싸운 거인의 이름에서, 종명 meleagris는 라틴어로 뿔닭에서 유래합니다. 뿔닭의 머리에 있는 작은 볏과 몸통에 보이는 작은 흰점에서 유래했다고 생각됩니다. 이 아름다운 곤충은 예술가들에게도 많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장신구와 예술품, 심지어 모던아트와 패션 분야에도 이 아름다운 패턴을 응용한 작품이 많습니다. 이 지역은 생물학적으로 매우 취약하여 언제 이 곤충이 위기에 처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후손들에게 이 아름다운 곤충을 남겨주기 위해 보호에 힘써야 할 때입니다. 자연을 사랑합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